김구, 김원봉 둘이 합작을 해서 경성에서 암살 작전을 벌인다.
총독부에서 뽑은 최고의 친일파 강인국과 카와구치, 우리의 타케트다.
전 어디로 갑니까?
경성.
잘 됐네요. 꼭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.
나 뽑아주셔서 고맙습니다.
나는 하필 왜 난지 모르겠네. 처녀자식이 없어서 그런가?
안옥윤, 속사포, 황덕삼 같이 가서 약산 김원봉을 만나세요.
이 조선인 세 명은 왜 죽어야 되는 거지?
가만히 있어봐라. 이 세 명이면은 얼마를 받아야 되나?
작전은 오 분 안에 끝내고 우린 살아서 돌아갈 겁니다.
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가 있습니까?
누가 보냈어? 우릴 죽이라고.
나 끝까지 갑니다.
알려줘야지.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.